원어민처럼 말 잘하고 싶죠? 글도 잘 읽고 싶죠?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? 뿌리를 내리는 말부터 해야 돼요. 느긋하게. 예, 갑자기 되는 게 아니에요. 말부터 느긋하게 기초부터 닦아놓으면 나중에 글도 잘 읽고요. 시험도 잘 보고요. 취업도 잘해요. 제 아이들을 예를 들고 싶어요. 좀 편하게 갔어요. 느긋하게. 음, 영어 읽어라. 읽기를 시켰어요. 오히려 우리 애들이 엄마 내가 시험 잘 볼 테니까 나 오늘 안 읽으면 안 돼 이런 얘기 했거든요. 그래도 저는 아니야, 괜찮아. 시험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읽어 했거든요. 문법을 안 해도 문법을 알고요. 어, 시험을 너무 잘 보는 거예요. 뭐 시험만 잘 봐요. 듣기 평가 다 맞아와요. 그래서 조금만 공부했더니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한 달 만에 따요. 두 달 정도 그냥 편안하게 했더니 토익 구백 그냥 올라가요. 그 어렵다는 의료 통역을 중국어 영어로 육 개월 만에 따요. 취업도 잘 돼요. 여러분, 꽉 막힌 도로에, 예, 가도 가도 꽉꽉 막히죠. 시험으로 꽉 막힌 도로에서 추월차선 타고 쌩쌩 달리는 그 맛을 아세요? 말부터 배우면요, 시험 다음에 시험 준비 안 해도 돼요. 너무 급하게 가면 다 그르칠 수 있어요.